자식가. 어, 피켜. 얘가 제일 거슬리는니까 얘를 먼저 선제 타격을 앞. 좀. 아, 아. 귀찮네. 와, 이거 다 피하는 야 좀. 안되다 오케이 어어 짜식이 좋아요 다음 좋았어. 휴. 이 위주인가? 아이고. 야만족 궁수를 처치해라. 아. 하나 처리하고. 아또 처치하고 아이고 들어와 아이고 들어와 어 잘도 잘도 아이고 여튼 좀 싸움을 할줄 아는 앤가 본데 좋아요 자 바지선이 강을 건너도록 도와라. 내가 어떻게 도움 되지? 가면 되나 여기로? 아닌데? 어떻게 이쪽인가? 어어 역시 맷집 있는 애들은 좀 달라. 들어와. 아, 방어 동작이 먼저라 캔슬을 계속 해야 돼, 쟤는. 계속 <laughs> 언제까지 막을 수 있나 볼까? 어? 들어와 어 들어와 오케이 어? 죽었.. 추웠... 죽었나? 아니겠지? 오케이 잡고 다음 좋았어. 가자. 그 다음, 이쪽이다. 자, 이쪽에는 뭐가 있는 거죠? 가자. 후. 난리도 아니구만. <laughs> 피켜라, 거기. 자, 좋아요. 후. 이 와중에 우리 병사들은 보이지도 않네. 진짜, 저기다 제네를 잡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를 이용해서 위 올려야겠죠. 가자. 아! 열. 좋아요. 전설급 처형. 됐다. 가자. 어디를 자꾸 들어올려고. 술술을 부려. 어우, 징글징글한 녀석들, 진짜. 잽싸, 아주. 하나. 오케이, 들어와. 아, 어. 언제까지 펼수 있나 볼까? 비켜, 신기긴그러 하고 망해도 어유, 레파, 레 이게 약간... 뭐지? 처형 모션 돌입할 아 하야 하 자식아 돌입할 때 레지 좀 걸리네 비켜 오케이 하나 둘셋 <웃음> <웃음> 와 사람 다 죽였네. 아이고 이제 가긴 가는구나. 가자. <laughs> 재판소로 후퇴해야 된다. 재판소로 가는 길을 찾아라. 자. 저거 구만 좋았어. 자. 맞고 오케이 자 준비 발사 맞고 자 미안 <laughs> 어 방금 앞에 있던 애 들다가 맞아 죽었어 다음 발사 한명한 한 명만 막으면 돼 오케이 자 오케이 가자. Clear. New men. Round up whoever's left and fall back. The rest of you, keep this bridge open for the retreat. I'll meet with vitalian at the courthouse. Yes, sir. Yes, sir. Yeah sir. Yeah sir. 일단, 이쪽으로 진행하도록 하죠. 와, 이거 음색소인야 여기? 어 이거 렉 걸리는 거 봐라. 아, 일단, 이쪽으로. 도심지가 렉이 진짜 많이 걸리네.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미쳤어, 미쳤어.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씩 렉이 좀 걸리는 게 있는데. 음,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가자. 자, 이쪽인데. 오케이. 재판소로 호퇴하라. 저희가 재판소야? 야 이야... 분위기 봐라. 어, 뭐냐, 뭐냐? 그럴 여유가 있으셨나 본데. 어, 들어와. 짜식아. 얘는 대체 어떻게 쓰러지는 거야? 오케이. 어. 체력 채울 시간 주면 안 되는데 말이야. 뭐야, 죽었냐? 하나, 둘, 셋, 넷. 비켜. 오케이. 다음. 뭐냐? 잘 도, 잘도 사람을. 똥띠들 이거 맞고 오케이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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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어어어 어? 너냐 너 얘가 제일 약해 아 어. 맞고 어. 오케이 하, 둘. 자식들이 진짜 맞고 끝. 좋았어. 들어와. 들어, 들어오라고. 어쭈? 어쭈? 다른 애가 자꾸 들어오네. 너, 너, 너 임마 너. 들어와. 뭐야 넌좀 빠져 있어라 좀 들어와 아 들어와 아이 맞고 좋아요 자식이 자 올라가자 됐냐? 가 크으... come. Follow me. Thank the gods we might get some respite. 자. 비탈리온을 따라가라는데 이분이 안 따라와요. <laughs> 뭐지? 자, 갑시다. 달리오. York is lost. We must get as many of our men out as we can. The river. That's the only way out now. We'll get them on the ship from Rome. It's armored and will withstand anything the barbarians can throw at it. In. No, they will have to go on the other boats. Commodus and his guard escaped on the warship. 음아 지휘관이 아니라서 제일 먼저 도망쳤구나 꽝이다 꽝 이게 이 게임 할 때마다 되게 기분이 오묘한 게 오리진에서는 내가 얘네들을 잡았다 이런 갑옷 입은 애들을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내아군이라 생각이 안 들어서 <laughs> 좀 오묘해, 진짜. 이안쪽인가 We must get word out. Tell the Senate w h a 제가 방어선인가 보구만. 자 방어선으로 랍니다 음, 오, 오히려 이게 정답이지. 이맛이지, 이뽕맛이지. 버츄어 컵스러이러면 아니, 아니. 쟤, 쟤네 약간, 왜, 이래, o m 검은 존재들이야? <laughs> 쟤네들좀 이상해요 일단 그 뭐지? 목게임에서 저런 애 있는데? 엘로네이크, 엘로네이크. 약간 엘로네이크 느낌이야. 진짜. 와, 씨. 난리도 아닌가, 진짜. 자, 배로 탈출해라. 와, 씨. 다 부수네, 다부숴 때려 잠깐만, 잠깐만. 나 탈출할 거야, 그만해. 탈출할 거야, 탈출하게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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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탈출... 하겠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을 텐데 말이야. 으악. 으악. 봤지 너의 운명이야, 자식아. 명예, Destiny. 들어와. 가자. 와, 잠깐만. Go, Marius. I'll hold them off until the ship is. No! You have to go! You must live! The Senate will listen to you. You're a commander, they have to! 자, 야만족 부대를 조제해라 아까 그거 없나? 왜 이렇게 렉 걸려 이거 비켜 잡고 오케이 그냥 파워 공격하는 얘네들 먼저 오케이 비켜 잡고 어이구 많이들 들어오시네 아주. 뭐야, 이거? 지금 압박을 때리고 있어? 고발하는 거야? 자, 다음. 맞고 치고. 마무리. 다음. 여지 비켜. 오케이. <laughs> 뭘 기다리고 있어. 응? 어? 뭔데? 자, 으아 오케이. 다음! 어, 들어와. 어, 어, 아, 아! 콤보! 제긴장콤보가 너, 너 많이 들어오지 않냐? 너희들? 진짜? 아? 훈련병격 공격은 뭐야? 아이고 맞고 오케이 자싸우자구 오케이 <laughs> 들어와 제가 제일 너너너 너, 너 먼저 너 먼저 들어와 어 잡고 오케이 와렉렉 렉, 고치네 진짜. 너밖에 안 남았어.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어, 한번 더. 그럼. 오케이. 끝났구만. 더 없나? 나? 와, 이걸 혼자만 한다고? <laughs> 이거 도안노도 뭐 아니고 이게 뭐야? 아. 주인공다운 별 말이다. 결국 얘는 뭐야? 이 정도면 거의 신들의 총애를 받고 있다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닌데? 先じゃない, Damocles was a great warrior. A revered leader in a vast army. His cowardly commanders abandoned him. Nemesis, the goddess of revenge, allowed Damocles to return to the world as a vengeful spirit. A ghostly, black-armored centurion who would hunt down and kill each of the generals who had wronged him. Marius Titus you are a general of Rome I brought you here to protect me from Damocles But you are Damocles Gods protect you are Damocles. Indeed, I am, and my story is almost at an end. I became driven by one thought, one solitary desire—the desire for vengeance, vengeance against the Emperor Nero, who had my family butchered, vengeance against his despicable sons who betrayed my legion. in order to exact my vengeance i'd have to return to where my journey began return to my home danger surrounded me on my journey back to rome the evil which had plagued britain had now infected this city starving refugees from our once free rome lined the roads telling tales of deprivation and torture law lay shattered my life's solitary purpose was to return to rome and end the evil that you created nero to prevent you from destroying the rome that i love and to return it to its people 자, 가문의 저택으로 돌아가라고 하는데, 딱 오늘은 좀 늦었으니까 아, 벌써 새벽 3시 47분이네요. 오, 여기까지만 하자. 다음 이어서 가도록 하죠.